윤석열 씨 구속영장 청구 예상하셨습니까?
아마 이번 주에 바로 영장이 청구될 것이다 예상을 했고요.
아,
영장 청구된 것을 확인했더니 국무위원들 계엄 그 당일에 국무회의에 참여하지 않은 국무회의 심의 권한 침해한 직권남용, 그리고 비상계엄 선포문을 나중에 사후에 허위로 작성한 허위공문서 작성 행사, 그리고 이것을 나중에 또 폐기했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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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폐기한 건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하고 공용서류 손상이 됩니다.
음, 예,
외신 대변인으로 하여금 이 계엄이 적법했다고 하도록 그 저기 대변을 하도록 해가지고 허위 공보와 관련된 직권남용이 또 들어갔고요.
음, 예, 예, 음,
비화폰 삭제와 관련해서 경호처법 위반 교사가 됩니다. 그리고 체포영장 집행저지 관련해서 특수공무 집행 방해, 이것은 본인에 대한 범인 도피를 그 경호처 직원들로 하여금 교사한 것이 되거든요.
음, 예,
그래서 한 여섯 개 범죄 사실, 이 범죄 사실들은 매우 중대합니다.
예, 음,
혐의도 대부분은 뭐 진술 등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확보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
예,
한덕수 총리라든가 김성훈 전 경호처 차장이나 직접적으로 진술을 다 해준 것 같습니다.
예,
영장 자체는 청구하는 것이 마땅하다. 조은석 특검이 매우 기민한 분입니다.
예, 예.
그래서 한 발 빨리 이렇게 움직이는 분입니다. 잘하셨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래요? 혹시 영장 나오겠죠?
이 영장은 다 반드시 나와야 되는 거죠.
네.
윤석열 사법 에어컨은 끝. 시원한 구치소 부채의 시간.